이천이십육 학년도 천안북일고등학교 자기소개서 면접, 자기주도학습, 인성, 그리고 교과적성. 자, 십이월 저녁입니다. 그렇지만 이전에 기말고사 끝나고 바로, 바로, 어, 일단 준비를 해야겠죠? 자, 그렇지만 그만, 기말고사 전에, 자, 칠월달, 자, 일 학기 기말 지나고 나면 바로 어때요? 자, 일단 여름방학 준비하면서 바로 이 학기 준비하면서 동시에, 어, 천안북일고 십이월 막바지 전형까지 이르겠죠? 자, 워낙에 아무래도 뽑는 강도가 높고, 그 다음에 이제 갈수록, 갈수록 경쟁률이 치열해지다 보니까, 어, 뭐랄까, 어, 자기주도학습과 인성 측면에서 자기소개서 치밀하게, 치밀하게 좀, 뭐라, 기획이 잘 된 방향. 글쎄, 뭐 기획이라는 게 인위적인 건지만은, 어떻게 보면 어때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초등학교 육 학년, 오, 육 학년 지나, 그 다음에 중학교 일, 이, 삼 학년 지면서, 물론 그 사이에 코로나도 겪었지만, 이제는 코로나 완전, 완전 진정이 됐죠. 자, 여러분들이 꿈을 가지고, 미래 비전을 가지고, 아직도 꿈과 비전은 변할 수도 있죠. 그렇지만 어찌됐든, 어, 어떤 분야에서 전공을 하고, 이과면은 뭐, 어, 의사가 되겠다, 아이티 기반의 전문가가 되겠다, 바이오 전문가가 되겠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반도체 전문가가 되겠다. 인문계면은 뭡니까? 법조인, 변호사, 국제인권 전문가, 자, 그 다음에 외교관, 그 다음에 어때요? 자, 아울러 말이죠. 자, 경제인, 그 다음에 펀, 펀드 매니저, 해외 유학을 가서 어때? 그 글로벌한 그런 일종 금융 전문가 등등 꿈이 많겠죠. 교사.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뭡니까? 장교 또는 경찰관, 그죠? 자, 이런 어떤 이런 비전과 꿈이 있어. 그 꿈을 전제로 해서 대학에서 전공을 뭘 하겠다? 그래서 내가 전공을 위해서 천안북일고 삼 년 동안 입교에 입학을 하게 되면 어떤 동아리 활동을 하고 어떤 교과목에 관심을 가지고, 자, 어때요? 어떻게 공부할 것이다 하는 나름대로 학업 계획. 나중에 바뀌더라도. 그래서 난 지금까지, 그죠? 지금 이 시점에서 십이월 달에 천안북일고 원서 내고, 어, 그 다음에 직원 동기, 자, 자기소개서 면접을 함에 있어가지고 자기주도 학습의 메뉴를 교과적인 거를 어떤 교과목으로 선정해서 내가 구체적으로 어때요? 계획을 세우고 실행을 해서 어떤 결과를 얻었고 뭘 느꼈고, 이걸 기반으로 삼 년간의 천안북일고에서 나는 어떤 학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로드맵.
다른 데 루틴, 예상되는 루틴, 그 다음에 희망 학업 분야. 자, 아울러 말이죠. 내가 어떤 독서 활동을 했고, 이 관련된 내 꿈을 관련된, 어? 전공과 관련된 관련지어서 서울대학교 어때요? 아로란 그 코너 들어가 보니까 서울대학교 진학했던 신입생들이 주로 써냈던, 그죠? 읽었던 책 또는 학과별로, 단과대학별로, 그게 전공이 되겠죠? 자, 읽었던 신입생들, 서울대 신입생들 읽었던 도서 목록들 중에서 나는 몇 개를 골라가지고 내가 직접 읽어보았다. 그 중에서 가장 유의미한 책을 읽어서 교과에 도움이 됐기 때문에 나는 자기주도 학습으로 어떻게 기록을 했다. 그 다음 인성 측면, 나눔, 배려, 봉사, 그죠? 자, 어때요? 나는 어때요? 세월호, 과거 지났지만은, 자, 그 다음에 아울러 있죠? 그, 뭐랄까, 양로원, 자, 음성에 있는 꽃동네, 그죠? 등등. 그 다음에 어때요? 동작동 현충원에 있는 바로 국립묘지, 그죠? 또는 어때요? 대전에 있는 국립묘지? 자, 현충일날 가서 나는 중국선에 묵년하면서 우연의 비석 속에서 어때요? 그야말로, 어, 어느 전투에서 어디 희생을 한 우리 바로 어때요? 군의 자체를 보게 되었고, 거기서 어때요? 자, 가슴이 뭉클해지면서, 어, 묘지, 묘비를 갖다가 비석을 손으로 닦아줬던 그런 경험들, 이런 거 하나하나가, 하나하나가, 그죠? 더군다나 천안북일고 가면 백 퍼센트 기숙사 생활을 하기 때문에, 어때요? 나는 기숙사 생활을 중학교 때 해볼 기회가 없었지만은 친구들하고 삼 박 사 일간 어디요? 어떤 수련회를 가서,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가 거창한 경험이 아니고 인성 측면에서 이제 기록할 수 있는 거리가 아니겠느냐. 바로 생기부에 기록된 거, 기록되지 않은 거 자기 발굴성으로 할 수 있다, 그 얘기죠. 자, 일단 천안북일고등학교 이천이십육 학년도 어때요? 신입생 선발 전형의 핵심 축, 자기소개 면접의 양축이죠. 이 베이스가 되는 자, 자기주도학습과 인성의 어떤 저 기반, 자, 이런 걸 준비해서 멘토링 해주고, 천안북일고 자사고 그야말로 신입생이 되도록 도와주는 그 전초기지 역할을 해주는, 시발점의 역할을 해주는, 그죠? 디딤돌의 역할을 해주는 바로 스카이 입시교육 대치동 본원, 자, 교육원장 노한기입니다. 자, 저희가 말이죠. 필기시험하는, 준비하는 거 있죠. 학습이나 이런 것들은 주로 이제, 어때요? 대치동 본원. 자, 그 다음에 이제 서초 방배원, 사후 총시대 칠호선 이수역이죠. 두 직영 학원에서는 필기시험 전담에 지도를 해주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은마사거리 쪽에 있죠. 대치동 본원. 자, 일단 여러분들 자기주도 학습, 컨설팅, 진학 컨설팅, 면접, 그죠? 자기소개서 면접, 현장 강의 일 대일로 우리 전문가들이, 저도 직접 합니다만은 지도하고, 자, 그 다음에 스카이 입시교육이 직영하는 스카이 입시교육 원격 학원이죠. 실시간으로 화상, 화상 강의하는, 또는 말이죠. 인터넷 강의하는, 그래서 이 오티 영상 강의는 천안북일고로 진학하는 그, 어때요? 전형을 대비한 학습, 자기주도 학습, 그 다음에 인성, 자기주도 면접 있죠. 화상으로 원격으로 진행하는 그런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단하게 오티 영상을, 오티로 해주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저는 서울대 국어교육 졸업한 사범대 출신이죠. 정통 국어 전문가이면서 동시에 여러분들의 동료들의 여러분들 내신 국어, 그 다음에 어때요? 입학을 하면 여러분 선배들이 다니고 있는 천안북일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들의 수능과 내신 국어 핵심적인 지도를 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면접, 자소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컨설팅하는데 큰 역할을 해주고 있죠. 자, 노환기 컨설턴트입니다. 아무튼 평소에는 여러분들이 있죠. 천안북일고 뭐 내신 아주 오랫동안 했죠. 천안북일고생들이면 수능을 통해서 저한테 국어를 배움으로써 모든 교과목뿐, 국어뿐 아니라 교과목 있죠. 영어, 수학, 그 다음에 과학사회, 논술까지 천안북일고생들이 지금도 저희 학원에서 많이 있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있죠. 일단 저희 학원에 이런 어때 진학 컨설 시스템으로 합격을 하게 되면 다시 또 말이죠. 어때요? 천안북일고생에 대해서 제 학원에서 공부를 많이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천안북일고 들어가야 되죠. 근데 들어가서도 문제가 되기 때문에, 왜? 내신 때문에 또는 수능 때문에, 그죠? 그런 점에서 일단 먼저 들어갈 수 있는 그 루틴을, 그죠? 프레임을, 초석을 단단히 다지는 측면에서 합격 가능성을 보장해준다. 현장 강의, 현장 강의에서 하는 게 지, 기본이죠. 그렇지만은 전국권 모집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대치동 현장에 와서 직접 배우기 어려움이 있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말이죠. 유월 칠일부터 본격적으로 자, 대치동 보는 현장 강의뿐 아니라 면접이죠. 면접. 자기소개서 어때요? 컨설팅하는 거 동시 진행합니다. 이거를 직접 집에서 대치동 최고의 전문가들의 자기소개서 면접 강의를 직접 화상을 통해서 실시간 화상으로서 원격 학습으로 할 수 있는 기회를 갖다가 여러분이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안내해드리는 가이드 강의입니다. 자, 대치동의 최고의 선생님들을, 전문가들을, 자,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집, 그죠? 안에서, 자, 화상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는, 그야말로 있죠. 첨단한 학습 방법으로 학습을 한다, 그 얘기죠. 자, 일단 자기소개서는 이메일로 주거니 받거니 어때요? 여러분이 워딩해서 보내면, 그죠? 저희가 전 선생님들이 여러 분 계시죠? 컨설턴트들이. 자, 천안북일고 컨설턴트들이 말이죠. 여기 나온 것처럼 어때요? 생기부 기반의 자기소개서를 초, 초안을 여러분들이 초벌을 갖다 워딩해주면 그 전에 합격생들의 견본을 제가 많이 보내줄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그걸 보고 있죠? 워딩해가지고, 자, 저희 이메일로 보내면 저희 전문 선생님들이 배정된 지도 선생님들이 직접 여러분하고 소통하면서 화상으로 실시간으로 시간을 정해놓고 있죠. 미리 정하죠. 기본 시간을 정해놓고 여러분들 자기소개서 이메일을 보내고 참석해서 자, 멘토링 하면서 수정할 거 해주면서 동시에 이걸 가지고 인터뷰를 하죠. 면접을 같이 병행하는 거예요. 면접을, 그죠? 라방이죠. 라이브 방송. 실시간 여러분하고 직접. 여러분이 주인공이고 저희는 멘토링입니다. 저희 스카이 입시교육의, 그죠? 자, 스카이 입시교육 종합인가학원, 어찌됐든 직영. 자, 스카이 입시교육 원격학원이죠. 자, 인터넷 강의뿐 아니라 실시간 했는데, 실시간 강의가 직접 여러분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직접 대치동 학원까지 어때요? 저 번거롭게 오지 않아도 여러분이 어때요? 집에서 직접 수강하면서 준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겁니다. 자기소개 면접과 자기주도학습 인성.
특히 말이죠, 어디 전현옥 팀장께서는 여러분 천안북일고를 전임하시는 자, 선생님이신데, 저도 직접 여러분들이 좀 개별적으로 일단은 자, 화상 실시간 어, 라이브 강의를 진행을 같이 합니다. 자, 그러니까 있죠. 여러분들 어때요? 자기주도 학습 역량과 인성과, 그죠? 이런 것들. 자, 그러면 여기 나온 어때요? The best consultant, 최고의 컨설 선생님들이 여러분들 개개인별로, 그죠? 개인별로 그런 일종의 바로 컨설팅을 해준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물론 자사고, 뭐 상산고, 하나고, 외대부고, 자, 그 다음에 천안북일고, 충남 삼성고 중심의 그런 일종의 바로 저희가 학교별, 지원자 학교별 어때요? 여러분이 어때요? 지원자니까 어디 어디 학교를 지원하겠다면 그 학교에 맞게, 그죠? 맞춤형으로 어때요? 진행해준다. 근데 그 현장 강의할 때는 당연히 선생님하고 현장에서 인터뷰하면서 직접 말하는 거 카메라 찍어서 카메라 워킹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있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직접 여러분들 오디오죠. 자, 면접에 답변하는 것도 직접 어때요? 여러분에게 들려주고 또는 보여주면서 첨삭을 다 하죠. 마찬가지로 여러분 라이브 화상 강의도 어찌됐든 여러분하고 같이 소통하는 것들을 자, 녹화나 노, 녹음을 했다가 여러분한테 이메일로 보여줘. 그러지? 그럼 여러분들 그걸 보고 또 모니터 해보고, 이래 첨삭 시스템 굉장히 선진화되어 있죠. 오랜 경험과 오랜 결과를 가져온, 그죠? 오랜 결, 어, 높은 결과를 가진 오랜 겨, 노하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말이죠, 확실하게 어때요? 이 프로그램 통해서 뭔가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갖다 분명히 갖게 해준다, 그 얘기죠. 자, 어찌됐든 이제 면접이기 때문에 면대면 직접 보고, 자, 그렇지만 어때요? 여러분 아까 얘기대로 대학에 들어가 전공을 뭘 하고 싶은 꿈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 꿈을 어때요? 대학에서 공부해서 사회에 진출해서 어떤 전문 분야에서 뭘 하고 싶다. 그지? 그런 로망은 여러분들이 가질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거니까. 자, 컨설팅, 진학 컨설팅, 그 다음에 있죠? 진로 관련된 그런 화상 강의 시스템이라는 거. 자, 그래서 아무튼 말이죠. 실시간으로 일 대일로 자, 진행한다. 자, 강조드립니다. 자, 북일고의 자기소개서, 그죠? 자소서에 기록이 되면 안 되는 항목들이 있죠. 아무래도 어때요? 금기사항인데, 자, 쉽게 말해서 뭐냐? 학교, 교회에 무슨 수상 실적을 갖다가 쓰면 안 된다. 그 다음에 학부모님들의 어때요? 사회적인 포지셔닝, 그 다음에 위치를 갖다 쓰면 안 된다. 이런 것들이 있죠. 자, 그 다음에 자기주도 학습을 해온 경험, 또는 들어와서 학업에 대한 계획을 구체적으로 써라. 그죠? 이거 하나하나 있죠. 큐 앤 에이입니다. 질문지가 던져지면 여기에 대해 답을 말로 하면 구술이 되고, 요걸 갖다 직접 작성을 하면 자기소개서죠. 응? 지원자 인성을 보여주는 사례, 그죠? 사례, 경험, 이런 것들. 자, 그래서 말이죠. 지원동기, 진로계획, 인성, 자기주도 학습 과정. 그런데 말이죠. 어때요? 여러분 직접 어때요? 자기주도 학습했던 것들은 교과목 보통 두 개, 세 개 선정을 하죠. 자기 진로와 연계돼서. 또는 여러분들 말이죠. 읽었던 도서. 아까 얘기해서 서울대학교 아로리, 그죠?
이 코너에 들어가서 우연히 알게 된 서울대 신입생들이 주로 읽었다는 책, 이런 것들을 나도 읽고 싶어서 차-, 읽었다. 그죠? 이런 것들을 자도 어때요? 쓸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일단은 자기도 학습의 과정의 예는 일단은 여러분들이 지원한 천안북일고를 정확히 알고 왜 날 천안북일고를 지원했는가. 물론 여기 자기소개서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그죠? 여기에 준하는 그런 내용이니까요. 그 다음에 노력한 과정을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그죠? 발표를 했다. 발표 학습 시간에 친구들하고 어때요? 일종의 바로 일정한 동아리, 소동아리 만들었다. 그럴 수도 있고, 앞으로의 비전, 천안북일고 입학을 해서의 공부 학업 방향, 그 다음에 대학에서, 그 다음에 어때요? 일단은 자, 도전적으로 공부에 임했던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게 효과적이죠. 근데 인성 같은 경우도 좀 기본적인 것만 쓰지 말고 좀 뭔가 차별화된 거, 그죠? 확장성이 있는 거. 자, 그 다음에 어때요? 사례나 에피소드를 중심으로 내가 천안북일고 꼭 필요한 사람, 더군다나 천안북일고는 기숙사 생활 하잖아요. 그럼 기숙사 생활할 때 부딪힐 수 있는 그런 점들은 뭐가 있을까? 자, 그런 것들을 어떻게 이겨낼까? 자, 그런 식의 어떤 로드맵, 상투적인 거 빼고 간결하게 쓸 수 있죠. 그래서 말이죠. 매년 뭐 전형은 특별히 변화가 없죠. 지원하는 그 일종 일정만, 전형 일정만 좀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정원내로 뭐 통합사회, 통합선발도 있고, 그리고 타시도 졸업생 경우는 어떻다. 그죠? 조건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충남 단위 그, 어, 일종의 바로 전형도 있기 때문에 충남 거주. 그래서 일 단계는 말이죠. 십이월 달에 일단 원서 접수하고, 그 다음에 지원 동기서 자기소개서를 같이 입력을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일 차 발표가 되면 어때요? 이 단계 전형에서는 이제 어때요? 십이월 말에 이루어지는 거니까. 자, 그러면서 온라인 입학원서를 작성할 때 자기소개서를 같이, 자, 입력을 하죠. 상산고처럼. 나머지 학교들은 전부 다 일 차 합격자 발표하는 건 자기소개서 입력하는데요. 그래서 일반 지원이 있고, 자, 그 다음에 특례 입학 대상자가 있고, 국가 유공자 전형, 전형이 사회통합 전형이 있죠. 자, 그런 점이 있다는 걸 좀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말이죠. 일단은 교과 성적 백육십 점, 이 학년 일, 이 학기, 자, 그 다음에 삼 학년 일, 이 학기. 그래서 삼 학년, 일 학년 일, 이 학기가 삼십이 점, 삼십이 점, 삼 학년 일, 이 학기 사십팔 점, 사십팔 점, 백육십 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말이죠. 국어, 영어, 수학, 그 다음에 사회 교과, 과학, 예능, 자, 이런, 배, 뭐랄까, 배점 비율이 있죠. 수학이 아무래도 어때요? 자, 배점이 제일 높죠. 국어, 영어 사 점 팔 점, 사회 교과는 사 점 팔 점, 과학이 팔이죠. 수학도 팔이 되겠습니다. 이 학년 일 학기. 자, 그러면서 삼 학년 일 학기, 이 학기가 어때요? 아무래도 이렇게 반영 점수가 높아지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학년 때 성적이 낮더라도 말이죠. 일단 삼 학년 때 올렸다 싶은 수험생들의 경우는 좀 더 지원 자격을, 제 지원 가능성을 높일 수가 있다. 자, 따로 말씀드리면 되겠습니다. 근데 출결 점수도 있고요. 자, 검, 검정고 성적은 아무래도 이제 비교 성적, 그죠? 자, 검정고 총점이 육백오십, 오백구 점이면 조정 내신 점수가 백육십 점, 이런 식으로 말이요. 검시 점수가 바로 어때요? 일종의 내신에 준하는 점수가 되겠더라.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말이죠. 자기소개서의 효율적인 어떤 그런 측면은 자신의 강점을 부각시킨 방향으로 해야겠죠.
좋은 이미지를 줘야겠죠, 아무래도. 자, 그런 점이 있다는 거 염두에 두고, 그 다음에 모호하고 이제 추상적 피하고 구체적으로. 그 다음에 단순한 나열보다는 의미 있는 내용을 부각시키고, 배우고 느낀 점을 명확한 근거를 제시하면서 차별화되고 개성 있는 내용을 제거해야 됩니다. 자, 그 점 아시고, 아까 이제 금기사항은 약간 보여줬죠? 심층 면접은 어때요? 결론부터 두괄식으로 얘기해라. 자신있게. 그러면서 어때요? 뭔가 개성 있는 내용을 통해서, 어, 자신있게 좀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방향으로 첨삭 지도를 하면서 지가 면접 지도를 하죠. 자, 그런 점이 있다는 게 염두에 두면 되겠습니다. 첨삭형 면접을 지도를 한다. 여러분들 직접 실시간 화상을 통해서 말이죠. 원격으로 하는 것도. 자기주도 학습 과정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어때요? 감각계 눈에 가지고 공부했다고 했는데 홍채 움직이면 설명해 보시오. 수학 탐구를 할 때 어때요? 주어 써, 쓰였던 개념에 대해 말해 보시오. 감명에 읽었던 책이 있다. 도서를 얘기했으면 그 도서에 대해 물어봅니다. 기출됐던 거죠. 멘토링 봉사에 가장 가르치기 어려웠던 단원 그 이름 말하고 해결 방안 무엇인가 말해보시오. 여러분 생기부에 썼던 내용이 있어요. 그걸 가지고 면접을 한다 그 얘기죠. 진로에 관한 탐구한 것 중 가장 자신이 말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영어로 다닌 외국차로 많이 읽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질병과 고통이 나쁜 것이 생각하나요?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렇게 기출됐던 천안북일고만의 그런 문제들을 갖다가 여러분들의 어떤 뭐랄까 자기소개서 기록했던 내용들 또는 생기부 이거 삼위일체로다가 복합적으로 해가지고 추출해가지고 면접관들이 직접 가상적으로 시뮬레이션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 전부 다 뭡니까? 결과적으로 화상으로 실시간으로 어때요? 일종의 바로 어 일종의 여러분하고 같이 소통을 하면서 이루어지는 그런 학습이 된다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말이죠. 원격 학습이기 때문에 여러분 시간도 절약이 되고 직접 대치동에 직접 와서 하는, 그죠? 그런 점이 참 좋지만은 시간상으로 물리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직접 이런 어때요? 최고의 대치동 전문가들을 직접 여러분의 면대면으로 여러분 집에서 있죠. 전국권이기 때문에 어, 제주도에서도 여러분들이죠. 자, 면접을 직접 할 수 있는 실시간으로 그런 장점이 있다는 것이 바로 이거 시스템이기 때문에 자, 대치동 스카이 입시교육 그야말로 자, 특목고 또는 스카이대 자, 면접에 어때요? 자, 합격 캠프로서 합격 메카로서 역할을 해온 역할을 이제는 여러분에게 어떤 그런 기회를 부여하고 같이 소통하면서 여러분들 천안북일고 학생에 대한 큰 역할을 해줄 겁니다. 자, 스카이 입시교육 원격 학원의 실시간 화상, 원격 면접 학습 또는 자기소개서 학습, 자소서는 미리 어때요? 자, 이메일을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소통을 미리 하겠죠? 충분하게 그런 시추에서 조성하면서 하기 때문에 분명히 결과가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저 합격을 위한 로드맵 분명히 그것을 이루어지겠습니다. 자, 합격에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합시다.